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조팀장이 지금 요 며칠 사이에 G80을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뭐 물론 다 좋은 G80 차량입니다. 오늘 역시도 아주 좋은 G80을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좋은 차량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영상 늦게 보셔서 아쉽게도 차량을 선점하지 못하시는 고객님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쉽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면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은요, 제 예상으로는 아마도 업로드가 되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아마 판매가 될 그런 차량입니다. G80의 거의 풀옵션, 제가 거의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가지가 빠졌기 때문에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옵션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은 또 오늘 영상 놓치시면 아쉽겠죠. 거기다가 또 이 차량은 연식도 너무나 좋아요. 연식 2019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019년식의 G80 3.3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제가 거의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프레스티지 등급 자체가 옵션 정말로 짱짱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또 추가가 들어가 있다라는 의미겠죠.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자, 프레스티지 등급, 옵션 정말 많아요. 어라운드 뷰 기본이죠. 19년식의 프레스티지 등급 스마트 센스팩도 기본 적용입니다. 추가 옵션이 아니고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사랑하시는데 첫 번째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프리미엄 럭셔리, 럭셔리 등급하고 다르죠. Full LED 헤드램프 지금 보시는 방향지시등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프레스티지 등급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자, 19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어요. 보시면 휠이 너무나 깨끗하죠. 대부분의 이 G80 차량의 휠이 많이 스크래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제가 복원한 게 아니에요. 그냥 새 휠 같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정말로 관리 잘 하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자, 옆쪽 한번 볼까요? 옆쪽 단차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단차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단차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는 거 제가 또 강조를 하고요. 저 여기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
자, 프레스티지 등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중 접합 차음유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유리, 뭐 실내 정숙성 아주 뛰어나겠죠? 자, 뒷바퀴 휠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예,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도 한 60%, 50%, 60% 예, 넉넉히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량은 3.3이라고 말씀드렸죠. 2륜 차량입니다. 2륜 차량. 뭐 4륜이 들어가면은 뭐 더 좋겠지만 굳이 4륜이 필요 없는데도 4륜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거든요. 연비 면에서, 경제적인 면에서는 2륜 차량이 훨씬 낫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안쪽 트렁크 공간도 너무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침수 흔적도 한번 보셔야죠. 예, 침수 흔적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침수 흔적 0.0000001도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 만약에 이 차량이 침수 차량이다, 또는 뭐 조 팀장이 소개해드린 차량이 침수 차량이다, 어떻게 해드려요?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허위 매물이다, 제 발로 경찰서 들어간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릴게요. 자, 제가 풀 옵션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본 거는 그냥 기본 옵션이잖아요. 뒷좌석 살짝 볼게요. 뒷좌석 보시면은 풀 옵션이 무엇인지를 지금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에요. G80에서 지금 보시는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차량이 거의 없습니다. 아마 거의 없어요. 찾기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또 프레스티지 등급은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도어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설명드린 것만 해도 풀 옵션이 맞죠? 옵션 정말로 짱짱해요. 앞좌석 한번 볼까요? 앞좌석 보시면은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그리고 긴급 제동까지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부분 보시면은 하셔야죠. 보험사에 연락하셔야 돼요. 보험사 연락하셔서 최대 보험료 7%까지 잊지 마시고 꼭 할인 혜택 받으시고요. 시트 한번 볼까요? 시트 보시면은 약간의 주름, 예, 약간의 주름만 있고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예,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외관은 정말로 볼 게 전혀 없어요. 그냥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고객님들께서 그냥 바로 선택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휠만 보셔도 그 차량의 관리 상태를 아실 수 있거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복원 처리한 게 아닙니다. 원 휠 그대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역시 뭐 방향지시등, LED 방향지시등 확실히 이쁜 것 같습니다. 본넷도 보시면은 예, 너무 깨끗한 상태. 본넷도 정말로 깨끗하네요. 와, 제가 탐나요. 제가 탐날 정도로 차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서 실내에 추가된 옵션 다시 살펴보시고 내장재 상태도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뒷좌석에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250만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뒷좌석 듀얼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우리 고객님들께서 호불호가 좀 갈려요. 과연 이게 어느 정도의 활용도가 있느냐를 이제 고객님들께서 문의를 하시는데, 물론 이제 USB를 통해서 뭐 원하시는 동영상 미디어를 시청을 하실 수 있고요. 자, 19년식이 좋아진 이유는 5세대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골프를 누르시면은 골프에 대한 어떤 정보를 고객님들께서 취하실 수가 있고요. 취득을 하실 수가 있고, 또 보시면 이렇게 부동산을 들어가시면, 자, 어떤 부분이 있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근처에 부동산 매물 시세가 나옵니다. 부동산 매물 시세를 우리 고객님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 스포츠 좋아하시고 뭐 야구를 좋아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오늘 경기에 대한 어떤 내용을 이 모니터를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는 정말로 활용도가 많아진 그런 후석 모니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너무나 좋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된 옵션은 뒷좌석 컴포트가 추가로 적용됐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많지가 않죠. 이 G80 차량에서는 뒷좌석 컴포트 적용된 차량이 많지 않은데 뒷좌석 컴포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석 전동 시트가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뒷좌석 승객분께서 너무나 편하시겠죠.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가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뭐 너무나 필요한 옵션인데 대부분의 G80은 뒷좌석 통풍 시트 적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이 약간은 조금 더 덥게 이동을 하셔야 됐었는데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전동 시트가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옵션 정말 짱짱하죠. 시트 한번 볼게요. 이제 시트 보시면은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주름도 전혀 없는 깨끗한 시트를 보유를 하고 있고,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실내 정숙성도 아주 뛰어난 그런 차량입니다. 뭐 legroom은 얘기할 것도 없이 너무나 넓고요. 뭐 사이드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 지키시고 자외선에서도 해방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죠. 이제 앞좌석 가갖고 앞좌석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앞좌석으로 왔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9.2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 제가 조금 전에 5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은 인터페이스가 그 전 차량이랑 바뀌었습니다. 19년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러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또 터치감도 너무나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터치감 아주 좋은 그런 내비게이션. 그리고 자, around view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차량의 사방 모습이 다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주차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아주 손쉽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래쪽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의 이제 오디오가 이제 좀 바뀌었죠. 오디오 보시면 이제 DVD 플레이어는 빠져 있는데 장점은 내비게이션이 자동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5세대 내비게이션 G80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공기청정 모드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키 요즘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키 두 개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계기판을 좀 한번 볼까요? 계기판. 이 차량의 이제 주행거리는요, 이렇게 보시면 12만 4,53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G80 차량은 이제 5년 10만 킬로까지만 제조사에서 보증을 해드리죠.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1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은 끝났어요. 하드웨어 정말로 좋습니다. 뭐 우리 고객님들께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의 아주 좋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께서 조금 찜찜하시잖아요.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을 선택을 하십시오. 상단 보시면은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너무 안전하잖아요. 차량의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하실 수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한 주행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으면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으시고, 자, 스마트 센스팩도 기본 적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Smart cruise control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핸들 오른쪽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고속도로 장거리 운행을 하실 때는 스마트 크루즈 작동시키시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경험을 하시면 차량 정말 편하다. 운행에 대한 스트레스가 확 떨어진다라는 걸 아마 우리 고객님들께서 피부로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뭐 이 차량은 제가 옵션만 설명을 해드려도 긴 시간, 뭐 조금 과하게 얘기하면 하루해가 다 지나갈 정도로 옵션 정말 짱짱하고 차 상태가 너무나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G80을 원하신다면은 이런 차량을 꼭 구매를 하십시오.
자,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 정말 만족하셨을 것 같아요. 2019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019년식, 연식 좋죠? 예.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등급도 좋습니다. 추가된 옵션 있죠. 추가된 옵션, 뒷좌석 컴포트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추가된 거의 풀옵션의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5천 킬로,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아, 엔진 미션 상태 정말로 짱짱한 차량이거든요. 네, 우리 고객님들 뭐 절대 후회 없는 그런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차량 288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시승 약속하시고 오셨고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됩니다. 이 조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판매를 했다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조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